캐논도 넣어.
아니, 캐논 너무 에바임.
아, 한 번, 이따 이따 한 번만 더 try 해보자.
하기 힘들어.
이게 그래도 아, 어?
마탈 그만!
가돌아, 언제 일어나? 언제까지 잘 거야?
네가 쏴놓고 할 말이냐고.
<laughs> 가돌아, 같이 등산하기로 해놓고 늦잠 자면 어떡해. 어?
우리 우리 근데 먹을 거 파밍 안 하고 가.
캐논!
아, 캐논 있어 이미. 하나 멀리 가는 용도로 그냥 지금 쓸까? 한 방에 가는 용도로.
어, 쓸까? 우리 캐논 하나 쓸까? 어때요?
가보면 되지.
가돌대원!
후후.
어, 진짜 장난감용이네. 진짜 장난감이 됐네.
어허. 어, 그냥 장난감이야.
아유 정말.
어, 어, 나 왜 쓰러졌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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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 머리에 코코넛 맞았잖아.
아유 정말. 가방 들고 뭐 하는 거야 저. 가방 들고 뭐 하는 거야?
아, 나도 탈래. 불 붙여줘. 이거 어떻게 타, 근데?
그거 불 붙이고 거기 타 점프해서.
불 붙여줘. 이야! 아, <laughs> 재밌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존나 금쪽이 같아.
아, 원래 일 라운드는 금쪽이 해도 돼.
맞아 맞아.